<clears throat> 뭐가 있냐면요. 피에스 강재의 지연 파괴가 뭐냐, 응력 부식이 뭐냐, 이런 거는 영 점 오 페이지짜리예요. 그렇죠? 네, 이론과 실제 페이지 백사십삼 쪽에 보면은 아주 그 대단한 문제가, 그죠? 여기서 응력 부식이 뭐냐, 그 다음에 지연 파괴가 뭐냐. 사실 이런 걸 모르면요 <laughs> 안 되지. 피에스 강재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러면 어, 요 재료에 대한, 재료에 대한 문제예요. 어, 그래서 응력 부식을 뭐라 하냐면요, stress corrosion이라고 해요. 응력을 영어로 스트레스라고 하고요. 부식을 영어로 다 corrosion이라고 합니다. Corrosion. 그래서 R이 두 번 들어가요. 그 다음에 이건 delayed란 말로서 어, 지연된 파괴다 그래서 delayed 뭐라고 되어 있는 거기? 영어로 되어 있죠? Fracture라고 되어 있어요. Fracture. 어, delayed fracture. 이렇게 파편 쪼가리처럼 부서지는 걸 얘기하는 건 이게 fracture란 말이 있습니다. Failure란 말도 있고요. Fracture란 말이 있는데 이게 어원의 뉘앙스가 이제 틀린 거예요. 그래서 겐 이거 다른 거 다 필요 없고요. 이거는 응력 부식의 정의가 뭐냐? 두 번째, 응력 부식의 원인이 뭐냐? 세 번째, 응력 부식의 방지 대책이 뭐냐? 이게 좋은 얘기예요, 나쁜 얘기예요? 네? 피에스 강재가 하여튼, 그죠? <laughs> 부식이 됐다니까 그냥 좋은 게 아니죠, 그죠? 네, 그 다음에 네 번째, 이게 났어. 그 다음에 세 번째, 이거 별도로 문제로 한번 해보자고요. 피에스 강재의 지연 파괴가 뭐냐? 따로 따라서 가는 거냐? 같이 안 더라도, 그러면 여기서 첫째, 피에스 강재의 지연 파괴 정의가 뭐냐? 세 번째, 지연 파괴의 원인이 뭐냐? 당연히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번째, 세 번째, 그죠? 이거 두 번째고요. 여기 이제 세 번째, 지연 파괴의 대책이 뭐냐? 이러면 끝나는 거예요. 여기서 이것만 알면요. 여기에서 정의가 뭔지를 알면은 나머지 기타 원인 대책은요, 별도로 외울 일이 아니에요, 전혀. 그죠? 예. 말 속에 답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쉽게 가시면. 그래서 보세요. 지연 파괴라는 건 뭐냐면 위에 이제 길게 되는 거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어, 거기 보세요. 지연 파괴 정의에서 긴장해 놓은 피에스 강재가 갑자기 끊어지는 현상이라고 그랬죠. 응? 근데 그 원인은 분명하지 않다. 이게 아사무리하게 써놨어요. 그래서 지연 파괴 방지 대책은 뭐냐면 보호를 잘해야 된다 이렇게 돼 있고, 비를 맞추지 말라고 돼 있고요. 예? 높은 응력일 때 녹이 잘 쓴다고 돼 있고, 그죠? 예, 비가 맞을 때, 녹이 있을 때, 예, 그 다음에 그라우팅을 개판으로 뭐 이런 말이 나온 거예요. 예, 그래서 보세요. 여기 이제 다 같이 보세요. 피에스 강재가 긴장한 후에 갑자기 벼락 맞으란 말은 좀 이상하죠? 벼락 맞았다. 갑자기 뭐라고 해요? 갑자기 뭐라고 돼 있어요, 여기? 네. 끊어. 아니지. 이거 이제 응력부식 얘기인데. 예. <laughs> 예, 여기 이거 먼저 쓰자고요. 긴장 후 피에스 강재가 갑자기 끊어지는 현상. 현상. 현상을 지연 파괴라고 한다. 라고 한다까지 쓰는 거예요. 이걸 다 지연 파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로 다 delayed fracture다. 이거 또 쓰는 거예요. 여기다 delayed fracture란 말을 길게 써. 이렇게 쓰고요. 원인이 뭐라고 돼 있어요? 녹발생. 녹발생하려면 비가 와, 비 맞힌 경우. 그 다음에 저장을 창고에 안 한 경우에요. 또 뭐가 돼 있어요? 어, 고응력이 작용할 때. 그래서 대책을 뭐라고 되냐면 녹방지 대책. 그래가지고 창고에 저장한다. 두 번째, 비 맞히지 말 것. 습기 있는 장소에 보관하지 말 것. 그 다음에 받침대 설치하고 저장할 것. 땅바닥에 위에다 바로 놓으면 안 돼요. 습기가 닿게 하면 안 돼요. 네? 그 다음에 고응력이 작용하지 않도록 한다. 계속 이거든요. 작용하지 않도록 한다. 이게 답이에요. 그러니까 피에스 강재가 갑자기 파괴된다는 거는 피아노선 철근이 끊어진다는 얘기예요. 부식이 안 되면 안 되거든. 그죠? 예, 부식이 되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건 <laughs> 집에 가서 이거 한번 외워놓고 나서요. 이게 참 어떨 때 내가 낯가릴 때도 있습니다. 강의하면서도. 왜 그 말이 그 말이거든, 가보면. 그래서 개소리라는 거예요, 이게. 응력 부식이라는 건 뭐냐면요. 높은 응력하에서 강재의 녹이 빨리 슬거나 표면에 녹이 슬지 않더라도 조직이 취약해지는 현상. 그죠? 예, 뭐라고 되어 있어요? 응력 부식. 응력 부식의 정의가 뭐라고 되냐면, 응력 부식의 정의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어, 높은 응력하에서, 그러니까 뭐가 높은 응력하에서요? 높은 응력 하에서, 높은 응력 하에서, 높은 응력 하에서 뭐가 어떻게 된다고요? 조직이 취약해지는 현상. 응력이 세게 작용하면요. 그러니까 응, 높은 피에스 강재가, 피에스 강재가 높은 응력이 작용하면 이유가 부식도 안 되는데 조직이 갑자기 취약해지는 현상을 응력 부식이라고 한다. 이거 저도 마우스에 다 있습니다. 응력 부식이라는 건 뭐냐면요. 고응력 하에서 이런 얘기예요. 여기 보면 높은 응력 하에서란 말이 이게 고응력이라는 겁니다. 부식도 안 되고요. 응? 거기 이렇게 돼 있잖아요. 녹도 안 쓸고 그 다음 부식도 안 되는데, 이게 녹도 안 쓰고 부식도 안 되는데 높은 응력이 걸렸을 때 갑자기 조직이 취약해지면서 요게 끊어지려고 하는 그런 거. 음, 그러니까 높은 응력, 여기 말속에 답이 있어요. 따라하세요. 높은 응력에서. 고응력하에서 피에스 강재가 조직이 약해지는 현상을 응력 부식이라고 한다. 즉 anti-corrosion이라고 한다. 이게 연맥이는 거예요. anti-corrosion이라고, anti-corrosion이라고 한다. Corrosion. 이건 접사기에서 이제 재주 부리는 거고요. 내가 옛날에 토질 할 때도요, 완전 날라리를 땄어요. 이런 거 표현 잘해가지고 딴 거 아니야. <laughs> 제가 문장량은 있거든요. 한 얘기 또 하고 한 얘기 또 하는 거예요. 원인 쓴 거 가지고 그냥 또 나머지 다 채우고 그냥 그림 하나 연가지고 열 번 써먹고, 이 대가리 잘 돌아가니까. 응력 부식의 원인이 뭐예요?
이거 그냥 이러고 나오면 미안해서 안 되잖아요. 낯간지러 가지고, 그죠? 예. 뒷꼬리 땡기려고. <laughs> 응력 부식의 원인이 뭐예요? 높은 응력이야. 예? 그 다음에 이거 한 줄 쓰도 미안하잖아. 그래서 고응력이라고 쓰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나와, 그냥. <laughs> 그 다음에 부식이에요. 이 부식이 안 되면요, 예? 조직이 취약해지질 않아. <laughs> 그러다 개소리예요. 그 다음에 방지 대책은 어떻게 하면 되느냐? <laughs> 부식을 방지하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습기를 접하지 않게 하는 거예요. 이거 조심해야 돼. 그 다음에 <laughs> 그죠? 공기 접하지 않게 해야 돼요. 그래서 피에스 그라우트를 잘해야 되는 거예요. 피에스 그라우트를 잘한다. 이게 무지하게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피에스 강재를 책에 나왔지만 사용 전에 반드시 인장 시험을 하고 써야 돼요. 인장 시험 확인 후 우리가 시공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응? 여러분들 공장 제품 못 믿어요. 예, 여러분들 피에스 강선을 쓰는, 어, 피에스 강선을 쓰는 pretension prestress 공법에서는요, 이게 엄청난 그 대형 토목공사에다 쓰는 거예요. 우리 앞마당에 그 하천폭 오 미터 되는 데도 대고 피에스 박스가 더 설치하는 것도 못 씁니다. 광안대교, 영종대교, 서해대교 뭐 거창하게 세게 나간 데서 이거 하는 거거든요. 뭐 지간이 뭐 백팔십 미터 막 그냥 그죠? 에프씨엠 공법 뭐 이백 미터 경관 여기서까지가 이백 미터예요. 근데 주탑 같은 경우는 여기서까지 오백 미터야. 사장교 같은 경우는요, 주탑을 중심으로 해서, 어? 주탑을 중심으로 해서요, 사장교는 완전히 피하는 공사예요, 이거. 가보면 이게 대단하거든요. 이게 주탑이 있어. 그럼 부채꼴 모양을 이렇게 한 게 사장교예요, 이게. 그 다음에 현수교는 어떻게 하고 있냐면요, 요 지간, 주탑과 주탑 간의 거리가요, 어? 막 오백 미터, 천 미터예요. 어. 현수교는 어떻게 했냐? 여기다가 이렇게 와이어줄을 묶거나, 이것도 피에스 강선이고요. 여기다 늘어놓은 거 있어요. 이거 늘어뜨려 따라서 현수교라. 이걸 현수교라래. 예? 예, 이거 현수교. 이걸 현수교를. 이렇게 늘어났다. 이거 늘어뜨릴 현자거든요, 이게. 예. 그래가지고 요거, 요거가 다 피에스 강선이에요. 이놈이 뭐를 붙들고 있냐면요, 여기에 있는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백 미터, 여기서까지 이백 미터, 여기서까지 이백 미터, 약 천 미터라고 하는 이 교량 상판의 무게를 붙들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이게 피에스 박스가 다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천 미터입니다.
아, 근데 만약에 이걸 피에스 박스가 들어갔다. 만약에 하지도 않지만 이거 만약에 트러스 교로 했다. 어. 천 미터인데 이거 일 미터, 일 미터 가까만 피에스 박스가 다 고무리 무게를 한다라도 이십 톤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이만 톤이죠. 이만 톤이라고 하는 이 무게를 그 다음에 여기 차가 트레일러가 확 지나가. 그 플러스 팔하중 어마어마한 이 막 삼만 톤 이런 하중을 일시적으로 이놈이 다 붙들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기다 쓴 이 피에스 강재를 사용하기 전에 공장 제품, 공장장 믿고 그냥 그대로 써먹었다. 믿을 수가 없지. 이거 어떻게 믿어요? 그죠? 뭐든지 다 확인하고 쓰는 거 아니에요. 잔골재가 들어와도 염분이 얼마 들어가는지 확인하는 마당에 여기에 들어간 이 피에스 강재를 갖다가 어? 이, 어, <clears throat> 정착력이나 칸마 정활 크고 나라에 대해서 어떻게 거동하는지 확인을 안 하고 쓴다는 게 말이 안 된다, 그지? 예, 그래서 아, 요런 그 근데 용어는 여러분들 강의를 이렇게 들어보셔서 알지만 용어는요 이게 전부 다 쉬운 거야. 그죠? 고응력하에서 고응력하에서 피에스 강재의 조직이 부식되는 현상이야. 부식이 안 되면 조직이 취약해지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럼 원인은 고응력이고요. 대책은 고응력이 작용 안 하면 된다는 건데 사실 부식이야 이거. 예? 그 다음에 이거, 요거, 요것도 요, 요 지연 파괴도 마찬가지. Delayed fracture라는 거예요. 이런 거는요 영어를 잘 구사해야 돼요. 그래야 점수가 많이 나옵니다. Delayed fracture. Delayed fracture. 다리를 이렇게 가면 더 길고 이제 <laughs> 이렇게 써요. 그냥 U자도 이렇게 써. 이렇게. <laughs> 그러면 이걸 갖다가 사람들이 시원시원하다는 거니까. 예? 영어를 이렇게 구사를 했다는 거는 일단 실력이 있다고 보는 거예요. 자기 표현의 지식이니까, 그죠? 예. 그래서 응력 부식. 이거 지연 파괴 뭐라 그랬죠? 지연 파괴? 파괴가 지연됐다 이거야. 어. 어떤 조건에서 그렇다는 거예요? 응? 긴장에 따라 긴장해 놓은 피에스 강재가 갑자기 끊어진 현상을, 갑자기 파괴되는 현상을 delayed fracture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파괴가 갑자기, 응? 초기에 딱 날아가지 않고 시간이 지나간 다음에 어느 순간 갑자기, 예, 파괴된 걸 지연 파괴라고 한다 이거야. 갑자기란 말이 초기에 바로 날아가지 않았다. 그래서 초기에 파괴되지 않았다. 그래서 긴장해 놓자마자 바로 파괴되는 게 아니고 시간이 지난 다음에 어느 순간 갑자기 파괴됐다. 그래서 지연된 파괴다는 얘기예요. 그 뉘앙스를 이해를 하면은 외울 것도 없는 거야. 그렇죠? 예. 그래서 어, 거기 뭐 불결한데 뭐 저장하면 안 된다, 비를 맞추면 안 된다, 뭐 이런 말이 나오는데 이게 사실 뭐예요? 부식이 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응력 부식과 이거 두 개는요, 원인이 한마디로 뭐냐? 원인이. 원인이 뭐냐? 그럼 부식이에요. 네? 무슨 이해하시죠? 예, 부식이라고 이게 부식이 안 되면요, 지연 파괴도 안 일어나고 응력 부식이 안 일어나. 가닥수는 어차피 많이 썼을 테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보시면 되는 겁니다.